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설날 아침입니다. 오늘 가정예배는 우리 설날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건데, 오늘은 예배 순서지를 교회에서 따로 이렇게 저희가 다니는 한사랑 교회에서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예배 순서지를 가지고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민족의 명절인 설날을 맞아서 한자리에 모여 예배함을 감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딸과 우리 심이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용한 기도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찬송 이십팔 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 인으시소서. 아멘.
자, 다음은 심이가 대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가운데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얽매여 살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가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새로운 계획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여 주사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성령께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으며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세 절이니까 우리 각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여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 설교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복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본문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여호와께서 어떤 대우를 하시는가, 어떻게 베푸시는가에 대해서 그 증거하는 말씀인데, 모두가 여호와를 경외하러, 여호와를 경외해서 복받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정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함께 복을 받기 바라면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복, 제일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택할 길을 아는 복을 허락하신다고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 택할 길을 가르치신다 그랬는데, 우리가 항상 삶에 있어서 어, 선택의 연속이거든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어, 갈등할 수도 있고, 이것이 옳은지 저것이 옳은지, 또 같은 것이라도 어느 쪽이 우리한테 좀 더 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지, 어, 세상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것이 나에게도 이득이 오는가를 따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런 갈등에서 좀 더 벗어나고 어, 바로 선택할 수 있는 음, 길을 허락해 준다 그랬는데, 결국 여기에는 무엇이 필요하냐면은 지혜나 지식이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날 때. 근데 저기 잠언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잠언 일 장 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듯이 결국 무슨 일을 선택할 때 있어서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선택하게 할 수 있는 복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두 번째 주는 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받는 두 번째 복은 영원히 평화를 누리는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십삼 절 말씀을 잠깐, 잠깐 보면요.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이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인데, 이것은 외적인 부요나 세상적인 형통으로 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함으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오는 그 평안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렇듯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영원히 평안을 누린다는 이 말씀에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기시고 올 한 해 동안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받는 세 번째 복이 뭐냐면은 언약 속에 사는 복을 주십니다. 십사 절 말씀이 바로 그것인데요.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는 그 복이 바로 언약의 약속인데, 바로 이 언약은 당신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고 하늘나라에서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하는 그 언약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택한 자들에게 계시로 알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설교를 통해서 저희 가정을 예배를 통해서라든가 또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라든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라든가 이러한 특별 계시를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믿는 자가 바로 이런 평안의 복, 언약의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복 세 가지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아, 이제 우리가 오늘 설날 아침이니까 덕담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 앞에 한 가지씩. 자, 그럼 연장자순으로 내가 제일 먼저 할 테니까, 올해 설날인데 우리가 전에 어머니가 계실 때는 우리가 이제 어머니한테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우리가 세배를 드리고 그랬어요. 어, 이따가 이제 세배는 우리가 영은이한테 <laughs> 세배를 받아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덕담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난번에 우리 가정예배 시간에 천국에 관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 아, 정말 올 한 해 동안 아, 우리가 아, 우리 가족들이 우리 가정뿐만이 아니라 있는 곳에, 우리가 있는 곳에, 우리 가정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또 뭐 교회에서도 만나고 바깥에서 친구들도 만나고 또 옛날에 아는 관계, 우리가 많은 관계하는 사람들 만날 때 그것이 바로 천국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천국이 되어야 되거든. 지난번에 말씀했죠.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면 바로 그것이 천국이라고. 우리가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면서 많은 사람을 대하면서 천국을 어, 소개하는, 천국을 나타내는 그러한 우리 가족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우리 우리 이제 심이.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음, 당신 퇴직 후 삶이 더 즐거웠으면 좋겠고, 음, 우리 가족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하은이, 영은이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주세요. 이게 덕담인가 기도 제목인가?
<laughs>
<laughs> 음, 하여튼 가족 행복을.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laughs>
행복을 비치는.
네.
자, 다음에 우리 막내 한마디 해야지.
제가 부모님께 덕담을요?
아, 뭐 좋은 얘기, 결심이라든가 뭐 각오라든가 뭐.
아. 아, 저의 각오? 아, 저는 일단 부모님, 또 심이덕이 어머니 아버지께 은퇴 후에 너무 열심히 재밌게 사는 것 같아서 보기가 너무 좋고 너무 응원하는 마음이 넘치고요.
어, 그래. 음.
이제 퇴직 후에 삶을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면서 어, 다른 사람들도 엄마 아빠를 보고 되게 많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겠다고 교훈을 얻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봐도.
음.
그래서 너무 존경스럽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각오.
저의 각오.
음.
저는 건강하고 음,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항상 살고 있지만 이번 연도에는 이제 저도 나이가 점점 먹으니까
음. 음.
저희 좀 확고한 진로나 계획을 하나님과 함께 찾고 있는데 그
음,
음,
답을 얻길 바라면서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음, 음,
감사해요. 자, 박수로 예배를
감사합니다.
음.
마치겠습니다.
감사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여기도 봐봐. 안녕.